여기 오니까 진짜 공기가 진짜 장난이 아니다, 그지?
너무 좋아요.
응.
동화 속 나라 같아.
이 향이, 그지?
네.
<laughs> 코스모스가 쫙 피고.
아. 아니, 같이 탔으면 좋았을 텐데. 확 땡길 때 스트레스 확 풀리더라고. 아니, 근데 우리 수영이 누나 왜 이렇게 잘 타?
나?
아니, 내가 보니까 이래.
처음 타시는데 진짜 너무 잘 타시던데?
폐를 끼치면 안 되니까 긴장을 하고서 용준 씨가 내가 내 뒤를 봐주니까 계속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네. 그 용준이하고 제가 이제 또 스포터즈 했잖아요. 다 둘이서.
니는 안 보이더만.
그래서 너무 늦게 가서 좀 보내고 뒤 땡기고. 보내고 땡기고.
땡기고.
보내고 땡기고. 음료수 좀 들고 있습니다.
목말라요.
아, 시원하겠다.
자, 이게 오미자랑
네, 오미자.
오미자, 와.
수정과 같은데.
전 미자로 가겠습니다.
미자로.
네.
저도요.
자, 그리고 저기 또 디저트.
디저트까지 있네.
되게 맛있게 생겼다.
아, 이 얼음 소리 너무너무 시원해.
오미자는 많이 먹어. 이거 진짜 피부 미용에는 오미자만한 게 없어.
맛있다.
용준아, 너 또 한번 출연하고 싶지 않냐?
네. 너무 좋아요. 진짜 놀러 온 것 같아요. 진짜로.
강원도에 오면은 이 또 감자빵을 어때?
뜨거워요.
뜨거워요.
나는 감자빵은
아니, 맛이 어떠냐니까.
쫄깃쫄깃하고 감자를 그대로 넣은 것 같아요.
야,
너무 맛있는데요? 인절미 같이 생겼다, 생긴 게.
아니, 근데 한번 보여줘요.
응?
그때 나 회상.
제빵왕 김탁구.
어?
맞아요.
눈물 젖은 감자빵.
와.
오, 이거 빨개지네.
바로 눈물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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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눈물 일부 직전.
와. 와, 진짜 몰입이
와.
와!
순식간에 딱 몰입을 하시네요. 이따 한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장이 좀, 네.
전에 먹어서
한우가 이 부위별로.
큰 기대는 안 되는데.
은행 봉투.
아, 아버지.
아니, 봐봐, 여기 써 있잖아, 이렇게 한우.
<laughs> 한우빵.
어?
아.
야, 온갖 빵.
아, 한우빵.
아, 뭐 많이 봤어도 한우빵.
힐링 다 가시네, 힐링 다 가셔. 아,
귀여우신데 근엄하게 빵을 꺼내시는데 한우빵이야.
자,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일단 받아나 볼게요. 예, 예.
야, 여기 둘이.
어머, 어머.
맛있을 것 같아요. 횡성 한우 한 마리.
아, 귀여워.
야, 횡성 가서 이거 먹으면 하루 한 마리 먹고 온 거예요?
그러네요. 아, 이게 나눠져 있어 또.
목심, 여기.
요렇게
나눠져 있잖아.
와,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등심, 채끝, 안심.
대박. 고기 들었어요, 진짜. 한우, 예, 드셔보세요.
진짜 고기야? 진짜 한우인가?
예.
어머, 고기 들었어.
자, 그러면은 지금 일단 갑자기 좀 비가 좀 오는데 준비한 게 있거든요. 예, 빨리 저 장소로 옮기시죠.
<laughs> 아.
자, 옮기시죠.
이거 음료수 안 가져가요?
자, 빨리 가서. 아, 그거는 나중에 우리 저기 챙겨드리라고 할게요.